안녕하세요. 패셔너블 라이프 스타일 루쏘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 간증글을 하나 올렸었을 거예요. 이제는 지지난주인데 지지난주 토요일에 제가 뭘 잘못 먹어서 몸에 전신에 진짜 알러지 반응이 심하게 났는데, 원래는 이제 제가 알러지 반응이 나면은 두드러기가 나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배탈이 나고 뭐 요런 순서로 진행이 되고, 한 번도 이제 전신에 가려움 같은 건 전혀 없었는데 웬일로 가려움이 먼저 나고 그 다음에 배탈이 나고 나중에 두드러기까지 났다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 최근에 기초 화장품을 바꿨는데 그게 좋아서 그런 것 같다 라고 이제 제가 간증글을 하나 올렸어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그게 전부 광고 제품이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냥 꾸준히 쭉 쓰고 있었어요. 제가 이제 직접 써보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. 근데 정말 제가 쓰고 있던 오늘 광고하지 않는 다른 브랜드 미스트까지 합쳐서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두드러기가 평소랑 다르게 굉장히 늦게 올라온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선 간증했고요. 지금부터 제가 최근에 사용한 순한 화장품들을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.
뭐 요거는 전에 소개했던 다른 회사 제품이고요. 하지만 좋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고요. 요 친구랑
누리숲이라는 브랜드의 지금 기초 제품을 제가 풀로 쫙 쓰고 있었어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이제 신상 에센스인데 여기 다섯 가지가 나와 있어요. 이 에센스의 컨셉은 DIY 화장품이에요. 이 에센스는 특정 한 성분만 백 퍼센트 들어있는 에센스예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제 성분을 골라서 어, 다른 화장품에 넣거나 혹은 이 에센스끼리 조합을 하거나 아니면 뭐 에센스 단독으로 스킨처럼 사용을 하는 건데요. 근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제 병 마개가 일반 스킨 구멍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나만의 화장품을 만들기 섞기에는 사실 조금 불편해요. 화장품을 제조를 하려면 이 윗부분에 마개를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또 뜯으면 약간 비위생적으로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는 거는 이미 제조된 다른 화장품 중에 이렇게 제형이 비슷한 제품에 섞어 쓰시는 거를 저는 제일 추천을 드려요. 스킨같이 그런 액체 제형이거든요. 제형이 좀 다르면은 좀 섞는데 힘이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제형이 비슷한 이런 스킨류 그리고 미스트류에다가 넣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발견한 방법은 같이 보내주신 마스크가 있었는데 이 마스크팩 쓸 때 따고 그 안에 에센스를 부어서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좀 더 원하는 방향으로 컨셉을 디아이와이 해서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분 마스크 하나 사서 그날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에센스를 넣어서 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그 어성초 추출물이 그 헤어팩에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어성초 추출물은 약간 헤어팩 이런 데 넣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이 다섯 개 성분 중에 네 개의 성분은 사실 뭐 들어있는 화장품을 통해서 그동안 간접적으로 이미 사용을 해본 성분이어서 이번에 이 사철쑥 추출물만 집중적으로 한번 사용을 했었어요.
사철쑥의 영양과 생명력을 그대로 담았습니다. 자극받은 피부에 편안한 휴식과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케어에 도움을 줍니다.
마침 자극에 좋은 성분이 들어간 에센스였고요. 같이 보내주신 게 이 워터밸런스 스킨인데요. 이 제품이 이렇게 위에 스프레이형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안에 이 사철쑥 추출물을 넣어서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게 좀 노리끼리한 컬러인데 원래는 좀 투명한 색이었는데 제가 사철쑥 추출물을 넣어서 이렇게 색깔이 바뀐 거고요. 여기 워터 밸런스 로션은 제형이 좀 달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넣어보지 않고 그대로 사용했는데 이것도 되게 신기한 게 분명히 바를 때는 유분감이 있는데 바르고 나면 굉장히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또 화장을 얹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. 되게 신기한 그런 로션이에요. 딥 수딩 크림이랑 이 세라 튼튼 크림. 수딩 크림을 오전에 사용을 했고 밤에는 이 세라 튼튼 크림을 사용을 했는데요. 둘 다 워낙 바르고 나서 깔끔하게 마무리돼서 이 세라 튼튼 크림도 뭐 오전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았어요. 전반적으로 거의 향을 넣지 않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되게 아, 성분에 많이 신경을 써주셨구나. 바르면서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방금 보여드린 네 단계의 그 기초 화장품에 이 에센스를 제가 섞어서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하고 있을 때 알러지를 유발하는 물질이 들어간 음식을 제가 섭취를 했었어요. 알러지가 일어났던 기간까지 합치면 열흘 정도 사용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짧은 기간을 사용을 했는데 그 사이에 피부가 되게 건강해지고 몸에 일어나는 알러지 반응까지 바뀔 정도니까 아, 이게 진짜 되게 강력하게 좋은 제품이구나 그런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.
그리고 정말 이제 본의 아니게 엄청나게 <laughs> 정말 이제 본의 아니게 몸의 고통 속에서 이 화장품이 되게 좋다는 거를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정말 광고인 거를 자신 있게 저는 밝힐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물론 당연히 사람이 피부가 다 다르고 몸이 다르니까 개인차는 있겠지만 저에게는 되게 정말 드라마틱한 그런 체험을 안겨준 브랜드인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더 솔직한 리뷰 그리고 좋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. 그러면 지금까지 패셔너블 라이프 스타일 루쏘였습니다.